이제 영화 시작할 텐데 잠시나마 모든 걱정 내려두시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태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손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3일부터 지금 계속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데 쉼 없이요. 예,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환대해 주시고 자리도 많이 채워주시고, 네, 공감해 주셔서 부분, 네, 그런 격려, 예, 저희가 동력 삼아서요. 열심히 끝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찍으시는 사진 마음껏 찍으세요. 막 찍으세요. 막 찍으세요. 네, 사진하고 보시고 나서 느끼실 어떤 행복한 마음들, 예, 많이 좀 공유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또한 동력으로 삼아가지고 저희 보스를 위해서 침체기에 빠지는 우리 한국 영화를 위해서 끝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네, 아울러서 더 건강하시고 제발 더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영 역할의 황호수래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보시고 오늘도 더욱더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셨으면 합니다. 저희 여러분들 덕분에 요즘 맨날 행복하면서 다니고 있거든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은 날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임 역을 맡은 정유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추석 하루하루가 지나갈수록 너무 아쉬우실 텐데 저희 영화 보시고 조금이나마 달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화 정말 열심히 재밌게 찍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요. 남은 연휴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판호를 연기한 박지환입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사는 내내 이렇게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지, 이렇게 계속 기분이 좋지, 이상하리만치 계속 그런 일이 있을 만큼 늘 행복하고 늘 좋은 일만 계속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지금부터 감독님과 배우님들이 관객석으로 찾아가서.